안녕하세요. 우리는 동우여고 뮤지컬부 동아리입니다.
저희 동우여고 뮤지컬부 동아리는 학교를 대표하는 문화예술 동아리입니다. 학교에서는 뮤지컬부의 다양한 예술 문화 활동으로 학생들의 창의성과 협동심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이 노래와 연기 그리고 안무를 배우면서 완성된 공연을 연출하고 그 과정에서 협업의 중요성과 다양한 무대 경험을 쌓고 있습니다. 매년 학교 축제와 음악회에서 선보이는 잠재된 끼와 재능은 스스로와 공동체에 큰 자부심을 안겨주고 있어요.
뮤지컬뿐만 아니라 합창 연주를 통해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음악을 통한 소통의 즐거움과 팀워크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동우여고의 예술활동은 학생들에게 자신의 잠재력을 마음껏 발휘할 기회를 제공하고 예술적 감성과 열정을 키워가는 중요한 장이 되고 있습니다.
기도해 나 들어갈 수 있기 내 바람들이 하늘에 닿기를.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우여고에서 음악교과와 어, 뮤지컬 동아리를 담당하고 있는 류수진 교사입니다. 어, 뮤지컬은 단순히 노래하고 연기하는 활동을 넘어서 학생들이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고 성장하는 과정입니다. 처음에는 무대에 서는 것을 어려워하던 학생들이 점차 자신감을 가지고 목소리를 내면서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모습을 볼 때 가장 큰 보람을 느낍니다. 친구들과 함께 연습하면서 서로에게 의지하는 법을 배우고 하나의 공연을 완성했을 때 그 성취감을 통해서 스스로에 대한 믿음을 키우는 변화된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무엇보다 협동심과 책임감을 배우면서 아주 단단해진 모습을 보이는 학생들이 많아졌습니다. 작은 역할 하나도 무대에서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을 깨닫고 서로를 존중하며 함께 성장하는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뮤지컬부가 동우여고를 대표하는 멋진 문화예술 활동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다양한 도전을 해나가고 싶습니다.
가수도 모델도 인기 연예인도
이번 뮤지컬 연출을 맡은 이 학년 칠 반 곽예지입니다. 이번 뮤지컬 페임은 원작을 각색하여 준비하였습니다. 높은 경쟁률을 뚫고 입학한 예술고등학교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그 안에서 주인공 세레나는 소심한 성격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지만 카르멘을 통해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먼저 짧은 시간 안에 준비하느냐고 되게 고생 많았을 텐데 잘 따라와주고 노력해줘서 고맙다고 전해주고 싶습니다.
저는 카르멘이라는 역할을 맡은 김유빈입니다. 다 같이 소품을 만들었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특히 문을 만들 때 다 같이 물감을 칠하는 모습을 봤는데 그 모습이 너무 가죽 장인들이 공예하는 느낌이 들어서 그 장면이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뮤지컬 공연은 이번이 처음이었는데 많이 떨리고 좀 힘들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열심히 잘 한 것 같아서 친구들에게도 고맙고 저에게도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이번에 맡은 배역인 카르멘은 빨간색 가죽 자켓이 관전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카르멘은 최고의 배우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아역 배우이기도 하고요.
저는 무용과 학생을 맡은 기여은입니다. 이번 공연을 준비하는 모든 것이 다 새로웠습니다. 왜냐하면 학교라는 공간에서 뮤지컬이라는 장르는 쉽게 접하기 힘든데 그것을 동아리에서 활동할 수 있었던 것 자체가 저한테는 매우 신기했습니다. 솔직히 처음에는 올라갔을 때 너무 떨렸는데 친구들이 저를 많이 응원해주는 그런 눈빛이 너무 느껴져서 계속 진행을 할 수 있어서 너무 뿌듯하고 좋았습니다.
네, 저는 실비아 매챔버를 맡은 박은서입니다.
네, 저는 사실 작년부터 뮤지컬부를 쭉 해와서 이번이 세 번째 공연이었는데요. 이번 공연이 조금 짧았던 점이 있어 좀 아쉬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잘 마친 것 같아서 친구들과 선생님에게 좀 고마움이 큰 것 같습니다.
저는 테일러 잭슨이라는 역을 맡은 김희서입니다. 친구들 앞에서 처음 해보는 공연이라서 많이 떨리긴 했는데 즐겁게 할 수 있었던 건 아무래도 <laughs> 많은 관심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시간이 틀렸어. 그리고 지금 그게 학교의 공부하는 학교의 복장인가? 그리고
여기 사랑했어.
오십이만 오천육백 분의 귀한 시간들 어떻게 세요 일 년의 시간.
저는 처음으로 화음을 맞춰봤던 날이 기억에 남습니다. 저희 부원들 모두가 열심히 노력한 끝에 결국 화음이 맞았을 때의 감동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요. 제가 동아리에 들어오기 전에는 단순히 사람들 앞에 서기만 해도 긴장을 엄청 했었는데요. 동아리에서 공연을 준비하고 연습하는 과정에서 언젠가부터 사람들 앞에서 당당히 노래를 불러도 아무렇지 않은 제 자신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부원들과 함께 무대를 만들어가고 같이 연습하는 과정에서 협동심과 소통 능력도 굉장히 많이 향상된 것 같습니다.
합창이 여러 음역대의 목소리가 하나로 어우러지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하나로 어우러지는 결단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합창이 처음인 친구들도 있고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도 있어서 불협화음도 꽤 났었고 박자를 놓치는 경우도 많았는데 이런 저희가 멋진 합창 무대를 준비할 수 있도록 열심히 도와주신 선생님께 대단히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열정과 노력은 어, 무대 위에서 반드시 빛이 납니다. 지금의 경험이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아주 큰 자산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실수를 두려워하지 말고 도전하세요. 서로를 믿고 함께 만들어 나가는 빛나는 뮤지컬부를 기대합니다.